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국내 SUV 시장은 정말 다채로운 차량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고요. 오프로드까지도 더욱더 신경을 쓴 차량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오프로드 아이콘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을 다시 만났습니다. 지프의 자존심, 경험, 모든 것들이 담겨있는 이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은 과연 어떤 차량이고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고 직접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미 익히 알고 있는 하드코어 off-roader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전장과 각각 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 천팔백오십 밀리미터의 전폭과 전고를 갖고 있고요. 삼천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갖고 있죠. 여기에 거대한 이 off-roader의 그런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공차 중량은 이천백이십 킬로그램으로 상당히 무거운 편이죠. 반대로 또 파워탑 시스템을 감안한다면 가볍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죠. 자, 디자인 보도록 할게요. 지프 그리고 랭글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seven slot front grille과 클래식한 원형의 헤드라이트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여기에 원초적인 오프로드의 감성을 제시하는 여러 디테일들이 차체 곳곳에 더해지면서 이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의 정체성을 보다 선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은 측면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탈착이 가능한 도어 패널이 다, 달려있고요. 직선적인 구성으로 off-roader의 감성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측면에는 이렇게 striated 디테일과 루비콘 레터링이 새겨지면서 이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죠. 이러한 모습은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여러 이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들을 긴장시키게 하는 이 터줏대감의 모습입니다. 참고로 파워탑이 달려있는 만큼 이렇게 canvas top이 이 부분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후면 디자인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전형적인 구성을 따르고 있습니다. 어, 지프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 이 패킹 안쪽에 스페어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클래식하면서도 독특한 rear combination lamp와 body kit, 견인고리 등이 이 off-roader에서의 이 생존력을 더욱더 높여주는 모습입니다. 말 그대로 디자인이 퍼포먼스를 정의하죠. 이어지는 실내 공간 역시 랭글러 루비콘의 감성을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구성 자체는 여느 랭글러와 유사한 편이지만 이 붉은색 패널을 더하면서 또 붉은색 스티치를 더하면서 더욱더 강렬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기본적인 공간 구성이라던가 연출 등에 있어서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랭글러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높은 신뢰도를 느끼게 됩니다. 화려한 맛, 기능의 매력은 좀 부족할지 몰라도 이 원초적인 매력 돋보이고요. 여기에 파워탑 시스템이 얹어져 있는 만큼 상황에 따라 open airing도 즐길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넉넉한 전장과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만큼 이 열 공간도 준수한 편입니다. 뭐 쾌적하거나 여유로운 공간은 아니지만 아주 깔끔하게 잘 다듬어져 있고요. 붉은색 스티치가 공간의 가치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파워탑을 통해서 개방감을 더할 수 있는 것도 큰 매력이고요. 어, 오염 방지 등을 위한 여러 플로어 매트라던가 이런 디테일들을 엿볼 수가 있어서 차량 성격을 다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은 적재 공간에서도 충분한 여유를 제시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쾌적한 이런 공간을 엿볼 수가 있고요. 실제 트렁크 자체도 팔백구십칠 리터에 이릅니다. 여기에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은 이천오십 리터에 이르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니 그 공간 가치가 더욱더 높게 느껴지죠. 그럼 지금부터 지프의 오프로드 아이콘 지프 랭글러 루비콘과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주행 상황에서 이 차가 어떤 특징과 어떤 매력을 제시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랭글러는요, 데뷔 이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런 오프로드 아이콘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클래식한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뭐 기술적인 또 구조적인 부분에서 참 많은 호평을 받아왔죠. 그리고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이 최신 사양의 랭글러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이어져 오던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 대신 이 사기통 이 리터 터보 엔진과 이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이 랭글러 고유의 오프로드 패키지를 기반으로 더욱더 최신의 트렌드에 맞게 한 단계 발전된 그런 차량의 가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백칠십이 마력과 사십 점 팔 킬로미터의 토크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구동 방식 부분에 있어서도 루비콘 다운 그런 아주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드라이빙의 가치 혹은 오프로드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어, 게다가, 어, 기존의 브이식스 삼 점 육 리터 펜타스타 엔진도 충분히 좋은 엔진이었지만 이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토크가 늘어났기 때문에 차의 기본적인 움직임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죠. 게다가 효율성까지 이전보다 소폭 개선되었다라고 하니 사실 랭글러가 참 과거의 존재, 과거부터 꾹 이어져 오는 그런 레전더리한 그런 존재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이 자동차 시장에서 역사에 있어서 이 랭글러라는 조각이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하게 됩니다. 자, 오랜만에 루비콘을 타서 그런가요? 어, 일단 루비콘의 실내 공간 연출이 더욱더 인상적입니다. 어, 계기판이라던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건 있지만 이 붉은색으로 치장되어 있는 이런 디테일의 부분에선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사실 그동안 제가 랭글러를 시승하게 되면 대부분이 오버랜드 사양이다 보니까 이 차가 갖고 있는 모든 매력들을 조금 느끼기엔 좀 아쉬움이 있었죠. 좀 단편적으로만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근데 오늘 이제 랭글러를 만나, 랭글러 루비콘을 만나다 보니까 어, 더 기분 좋은 그런 시간이 되었다, 그런 생각이 되네요.
어, 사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공간을 보게 되면요, 뭐 전형적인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공간입니다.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 대시보드, 센터 fascia, 높게 구성되어 있는 시트 포지션 등을 가지고 있죠. 개인적으로 시트가 조금 더 뒤로 밀어놨, 밀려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더해졌다면 좋았겠지만 뭐 지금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시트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시야가 상당히 넓습니다. 게다가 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보닛 부분, 펜더 부분이 굉장히 높낮이 차가 있거든요. 덕분에 차의 너비라던가 주변 시야를 확보하는데 굉장히 쾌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러한 모습은 뭐 일상적인 주행에서 시야를 넓힌다라는 매력도 있겠지만요. 어, 하드코어한 오프로드 주행을 할 때 이 차의 상황이라던가 차가 앞으로 가야 될 길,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즉 굉장히 기능적인 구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물론 소재라던가 연출 등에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좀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만, 어, 글쎄요, 음, 이 랭글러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뭐 도어 패널을 탈거한다거나 루프 패널을 탈거한다거나 뭐 이런 각종 기능들을 고려하자면 어, 충분히 이러한 구성이 납득이 돼요. 게다가 이 차 같은 경우는요, 뭐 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영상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파워탑 모델이에요. 버튼을 통해서 루프를 벗길 수가 있는 거죠. 어, 완전한 이 루프 패널 개폐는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open top airing을 즐길 수 있다라는 점까지 고려하자면 차가 갖고 있는 다재다능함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자, 그렇다면 이 랭글러가 갖고 있는 주행 성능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어, 역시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이 있을 겁니다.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랭글러는 등장 때부터 험로를 달리기 위한, 포장되지 않은 도로를 달리기 위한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계속 그러한 디엔에이를 꾸준히 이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프는 그 어떤 브랜드보다 더욱더 강력한 하드코어 에스유브이를 개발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또, 어, 지프는 물론이고요. 이제 지프 국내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스텔란티스 코리아 역시 예, 국내에서 행사를 할 때면 아주 당연하게도 오프로드 익스피리언스를 기본으로 상정을 했죠. 오프로드 익스피리언스에서 보여준 이 랭글러들의 모습은 말 그대로 대단했죠. 자, 이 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 영 터보 엔진이 사실 이 거대한, 뭐 체급이 작진 않죠. 이 거대한 체격의 에스유브이를 이끌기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시합니다. 발진가속 성능은 물론이고요. 추열가속, 고속주행 등 다채로운 부분에서 출력의 아쉬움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펜타스타 엔진을 아주 능숙하게 대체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어, 덕분에 운전자들은 출력에 대한, 뭐 엔진에 대한 거부감 없이, 아쉬움 없이 주행을 쭉쭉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얻게 되겠죠. 더불어서 어, 팔 단 자동 변속기 역시 굉장히 능숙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주행을 이끌기에 부족함이 없고요. 실제 주행을 하면서 어, 수동 변속을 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수동 변속을 할 일은 어, 오프로드나 특정 험로 구간에서 어, 기어를 고정시키기 위한 정도의 수단이죠.
어쨌든 주행을 이어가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와, 옛날에 랭글러는 굉장히 불편하고 스트레스가 큰 차였는데 어, 꽤 쾌적해졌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사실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쾌적한 차량이죠. 어, 오버랜드 같은 경우는 뭐 서스펜션도 그렇고 구동 방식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일상, 일, 일상 속에서의 주행을 고려한 셋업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 랭글러 루비콘도 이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확확실히 데뷔한 지 시간이 좀 흐르면서 셋업이 좀 더 무르익고 차량의 완성도가 높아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전의 랭글러보다 좀 더 편해졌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글쎄요, 이게, 이게 좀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 체감적으로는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그게 있죠. 사실 과거의 랭글러라고 한다면 좀 조향, 조향에 대해서 좀 컨트롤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던 차량이 맞아요. 그런데 어, 현행의 랭글러가 들어오면서 차는 좀 더 가볍게, 좀 더 다루기 편하게 바뀌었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실제 이 조향에 대한 차체 반응이라던가 이런, 이런 모습도 상당히 쾌적한 모습입니다. 사실 루비콘 사양이어서 일상적인 주행을 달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 어, 저는 오늘 시승을 하면서 어, 요거 일상적 주행을 하기를 잘했다, 포장된 도로에서 주행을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노면이 좋지 않고 노, 노면이 불규칙한 경우 혹은 속도가 좀 높아졌을 때 스트레스가 분명 느껴지는 건 사실인데요. 어, 이전의 랭글러에 비한다면 분명 더 쾌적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어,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지금 주행을 하면서 좀 민감할 정도로 반응을 하고 있는데 안전사양과 편의사양도 참 다채롭게 마련되어 있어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는 것도 이 랭글러의 큰 특징이겠죠. 자, 이렇게 본다면 어, 전체적으로 랭글러가 확실히 이전보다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어, 능숙해진 차량이라는 거, 그러면서도 이 랭글러 고유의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갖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있죠. 자, 그렇다면 최근에 데뷔한 포드의 오프로드 아이콘 브롱코와 비교했을 때 무엇이 낫냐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참 애매한 것 같아요. 저도 그 브롱코 시승을 다녀와서 느꼈던 건데, 브롱코가 참 좋은 차거든요. 네, 기본적인 구조도 그렇고 powertrain도 그렇고 전체적인 뭐 움직임이라던가 이런 거 다 좋아요. 굉장히 매력적인 차예요. 그건 분명 인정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랭글러와 비교했을 때 랭글러보다 좋냐? 라는 질문을 한다면 글쎄요 라는 답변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브롱코가 분명 좋아요. 분명 좋고 잘 달려요. 게다가 기, 각종 기능이라던가 기술들도 아, 굉장히 오프로드 주행을 쾌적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구나라는 건 있어요. 근데 재미가 없어요. 오프로드 코스라던가 구동 모드 변화라던가 드라이빙 모드 변화에 따른 피드백이라던가 뭐 캐릭터의 그런 질감이라던가 이런 게 좀 밋밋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실제로 어, 어려운 험준한 코스를 달리면서 잘 통과는 했는데 아, 내가 지금 막 살아있다, 달리고 있다, 뭐 즐기고 있다, 이런 즐거움, 피드백을 느끼기엔 좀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런 모습은 좀 아쉬운 부분이죠. 실제로 이 어떻게 보면 랭글러가 참 좋은 점이 이 자체로도 완성된 차지만 정말 좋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쌓아가는, 더 나만의 차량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차량이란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오프로드 주행을 했을 때 좀 살아있다라는 거, 아, 내가 직접 이 험준한 코스를 도, 돌파하고, 어? 극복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차량, 차라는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브롱코가 그 부분에선 조금 아쉬웠었어요. 예. 물론 뭐 기능, 최신의 기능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만들어간다라는 거, 내가 함께 즐긴다라는 거, 이런 부분은 좀 부족했어요. 물론 어 그냥 순정으로만 타겠다 그런 브롱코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할 텐데, 이렇게 뭔가 내 파트너를 만들어가고 내 파트너를 내가 키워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랭글러의 매력을 뛰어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실제로 제 주변에 이제 랭글러를 소유하고 운영하는 커플이 있어요. 음, 한 분은 이제 요식업에 근무하시고 한 분은 이제 또 그냥 직장인이신데, 랭글러 이전에 다른 차를 여러 가지 타보셨고 또 이제 고성능 쿠페도 갖고 계세요. 근데 딱 그러는 거예요. 아, 다른 차들은 그냥 완성된 장, 완성된 채로 내가 이 차들을 타고 즐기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랭글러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함으로써 차가 완성이 되는 것 같다. 내가 어떤 공간에, 어떤 행위에, 뭐 어떤 방법으로 이 차를 사용하에 따라서 랭글러가 계속 바뀌는 듯한 그런 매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아, 시승을 하면서 아, 그치, 랭글러가 그런 매력이 있지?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음, 정말 하드코어한 오프로드를 정말 진정으로 즐기고 싶다고 한다면 자동차도 자동차지만 자동차와 함께 성장할 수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아, 랭글러가 주는 매력은 분명 외면할 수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어, 랭글러 루비콘 무척 오랜만에 시승을 하면서 이 랭글러의 가치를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참 독특하면서도 치명적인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점점 디지털화되고 있는 이 자동차 시장, 정, 정말 막 이렇게 기술로 빚어지고 있는 이런 자동차 시장에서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아날로그틱하면서도 좀 낭만이 있는 그런 차량이, 그런 차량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오늘 시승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그 부분이 있네요. 자, 브롱코가 분명 이 차보다 뭐 좋은 평가도 있겠지만 세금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랭글러는 어떻게 본다면 이제 완성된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브롱코는 최근에 다시 등장한 차량이다, 이, 이, 이다, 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리콜이라던가 좀 불량 이슈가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또 뭐 이래저래 차량 전달도 뭐 고객 인도도 늦어지고 있고요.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자면 지금 당장 내가 즐길 수 있고 지금 당장 내가 즐거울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랭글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시승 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브롱코도 굉장히 좋은 차이기 때문에 오프로드 파트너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랭글러, 브롱코 둘 다 경험해 보셔서 자신의 취향에, 자신의 성향에 좀 더 맞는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이 랭글러 루비콘 시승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에 다른 자동차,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